비디오머그 아세요?
비디오 머그를 모르면 어떡합니까?
비디오머그 아세요?
네, 가끔 페이스북에서.
비디오머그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도 비, 비, 비디오머그 독자입니다.
정글 같은 뉴미디어 세상에서 스포츠 콘텐츠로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 비디오머그. 경기 그 이상의 감동을 포착해주고 경기 그 이상의 재미를 발견해주고 핫한 스포츠 현장을 직접 가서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뭐 약도 꽤 들이켰죠. 근데 스머는 왜 독립 안 해요? 독립, 독립, 독립! 여러분들의 열화와 같은 조회수에 힘입은 스포츠머그가 드디어 새하얀 도화지 같은 채널에서 새 출발을 합니다. 와, 한마디로 맨땅에 헤딩한다는 거죠. 스포츠 이슈를 새로운 관점으로 접근하고 참신한 기획으로 재미타율 오 할 이상을 보장하는 스포츠 콘텐츠 맛집 스포츠머그. 저도 발랑도르 엠씨로 출전해서 재미타율을 제가 좀 올려놨죠. 발랑. 스포츠머그는 앞으로도 스포츠 독자 맞춤형 콘텐츠를 다양하게 선보일 계획. 디테일한 재미를 담은 스포츠, 재빠른 즐거움이 있는 스포츠, 스알못도 입덕하는 스포츠, 스포츠머그 coming soon! 예! <laughs> 근데 에스엠지는 뭐라고 불러야 하나? 스포츠 맛집? 음, 쇼미머그? 스포츠 머신건? 빵야. <laughs> 예. 독립.